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이백사십구 그램 이하 디제이아이의 신제품 DJI 미니 쓰리 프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영상에서 제가 예고를 했었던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에어 투 에스 대 DJI 미니 쓰리 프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성부터 살펴볼게요. DJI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그리고 뭐 충전 허브, 가방 이런 것들을 다 추가를 해서 백육십사만 원이고요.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기체가 동일한 아이씨 엔원 컨트롤러 했을 때는 구십삼만 원, 그리고 제가 구매한 것처럼 새로운 아이씨 컨트롤러 했을 때는 백십삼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배터리 세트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배터리 플러스 세트를 추가를 하고, 그리고 에어 투 에스와 동일하게 엔디 필터 오만 구천 원을 추가를 합니다. 에어 투 에스에는 충전기가 있기 때문에 DJI 미니 쓰리 프로에 없는 충전기를 사제 충전기로 약 이만 원 정도를 더했을 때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씨 엔원 동일한 컨트롤러 세트로 구성을 했을 때는 삼십사만 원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고요. 새로 나온 DJI 아이씨 조종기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십사만 원의 가격 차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십사만 원 차이면은 DJI 에어 투 에스를 사는 걸로 하시죠. 그럼 이만 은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장애물 센서, 액티브 트랙, 그리고 카메라, 사진, 영상 비교 모두 준비했습니다. 성능을 비교하기 전에 외형부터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에어 투 에스가 이만하고요. 미니 쓰리 프로가 이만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크기 차이가 제법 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인치 센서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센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겹쳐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컨트롤러도 동일하고 컨트롤하는 방법도 동일하고 똑같은 앱을 사용을 합니다. 엔디 필터 장착 방법 또한 물론 동일합니다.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사 종 자격증이 필요하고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 종 자격증이 필요 없다고는 하지만 이번에 배터리 플러스 키트를 구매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백오십 그램이 넘어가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 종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플러스 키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은 얘와 얘는 차이점이 없어요. 동일하게 사 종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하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행허가랑 촬영허가도 동일하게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지 않는 상황이라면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성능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이 되는 에어 투 에스를 구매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맞아, 그래도 최신 드론이 최고야 라고 해서 최근에 출시한 미니 쓰리 프로를 사는 게 좋을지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장애물 센서, 포커스 트랙, 그리고 카메라 영상, 사진까지 모두 비교를 해봤습니다. 에어 투 에스의 공식적인 무풍의 hovering 시간은 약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착한 플러스 배터리 기준으로 사십 분입니다. 제가 직접 hovering을 하면서 무풍 시에 비교를 해봤는데요. 마침 바람이 하나도 없는 날이라서 동일하게 무풍 조건에서 비교하기가 좋았습니다. 둘 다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까지 hovering을 했었던 기준으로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분 hovering이 가능했고요. 미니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분 삼십 초 hovering이 가능했습니다. 스펙상으로는 십 분 차이였지만 실제로는 칠 분 삼십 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날은 바람이 없었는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었을 경우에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hovering 시간이 좀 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구매한 지 일 년 정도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이 아무래도 바로 구매한 미니 쓰리 프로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바람이 좀 있거나 이랬을 때 비행 비교 시간은 약 오 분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장애물 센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장애물 센서가 상향, 전방, 후방, 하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있고 후방에 있고 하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드론의 장애물 센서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정면에 큰 장애물이 있을 때는 두 기체 다 모두 장애물을 잘 인식을 했습니다. 후면 비행을 할 때도 큰 장애물 같은 경우에는 두 기체 다 센서가 장애물을 잘 인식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나뭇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에어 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장애물을 인식을 해서 나뭇가지에도 멈출 수가 있었고요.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있는 장애물을 세 번에 한 번꼴로는 나뭇가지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장애물 센서가 후면에 별도로 있는 에어 투 에스랑 앞면에 후면을 인식하도록 붙어있는 DJI 미니 쓰리 프로는 장애물 센서 후면에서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DJI 미니 쓰리 프로는 후면 비행을 할 때 장애물 인식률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행을 했었던 스틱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소개를 해드릴 에어 투 에스 대 미니 쓰리 프로의 비교 영상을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기체의 속도를 대부분 어느 정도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똑같은 앵글에서 비슷한 속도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체가 좀 느리다 보니까 풀 스로틀을 해도 에어 투 에스의 반 정도 스로틀을 한 정도의 속도가 났습니다. 미니 쓰리 프로가 조금 더 에어 투 에스 대비 느리고 둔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하게 촬영된 영상과 사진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샘플 영상 보고서 영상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두 가지 비디오 중에 여러분들께 마음에 들었던 비디오는 어떤 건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미니 쓰리 프로와 에어 투 에스 비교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두 가지의 정노출을 맞춰서 촬영을 할까 하다가 입문자분들이 아무래도 가장 고민하는 기체이기 때문에 화이트 밸런스만 동일하게 맞추고 오토 촬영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영상 같은 경우에 에어 투 에스가 일 인치의 센서를 가지고 있고 미니 쓰리 프로는 일 점 삼분의 일 인치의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에어 투 에스는 삼십 프레임 이하일 때 오 점 사 케이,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삼십 프레임 이하일 때는 에이치큐 모드로 촬영이 돼서 일반적인 포케이보다 영상의 화질이 좋다고 하는데요. 두 가지의 해상도면의 비교를 해봤을 때 미니 쓰리 프로가 포케이 에이치큐 모드라 하더라도 일반적인 에어 투에스의 오 점 사 케이보다는 해상도가 떨어지는 게 있었고요. 에어 투에스의 일반 포케이 대비로도 미니 쓰리의 포케이 에이치큐는 약간의 해상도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색 표현 같은 경우에는 하이라이트나 암부를 에어 투에스가 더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조도 촬영 같은 경우에는 DJI 미니 쓰리 프로가 조리개가 더 밝기 때문에 에어 투에스 대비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컬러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에어 투에스는 노멀 버전이 있고 C-Log를 지원을 하고 에이치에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CineLike를 지원을 합니다. 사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어 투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화소로 일반 모드와 스마트 포토 모드가 있는데요. 스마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색을 가장 예쁘게 촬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만 화소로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고해상도로 크롭을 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사진을 확대해서 비교를 했었을 때는 영상만큼의 차이는 나지가 않았고, 뭐 에어 투에스가 좋다고 볼 수도 있고 미니 쓰리 프로가 좋다고 할 수도 있을 만큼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큰 차이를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포커스 트랙 사 점 영을 비교해봤는데요. 두 기체가 마치 동일한 기체로 찍은 것처럼 기체가 휘청휘청하는 경우도 되게 동일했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비슷하게 동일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피사체를 잘 놓치지는 않았지만 피사체를 중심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하실 때는 반드시 부딪힐 충돌한 물체가 없는 넓은 곳에서 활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그 외에 하이퍼랩스, 피와이, 퀵샷 등은 완전히 동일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어 투에스 대 미니 쓰리 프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분명한 두 기체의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에어 투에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의 성능이 조금 더 뛰어났고요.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휴대성도 높고 비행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두 기체 다 굉장히 좋은 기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의 기체를 추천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앞전에 설명한 영상들을 보시고 나한테 더 맞는 드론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드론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좋은 기체는 내 마음에 드는, 내가 사는 기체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안전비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